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SK하이닉스 29만 2,500원이네요. 자, 주봉으로 보면은 자, 19만원 정도에서 마지막 매수 시그널 위를 향한 화살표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20만원대 초반이라도 잡아놨으면 지금 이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림이고요. 자, 월봉으로 보면은 마지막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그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0만원대 있는 생명선 40 라인을 골든 크로스를 내면서 돌파할 때, 자, 이거 12만원, 13만원에 잡았으면 어떻게 되나요? 자, 이런 그림을 맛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월봉상 지금 6만원대 있는 생명선을 반등하면서 매수 시그널 나오고요. 자, 주봉도 40 라인을 돌파하면서 다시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자, 문제 삼성전자인데요. 자, 60,300원이 찍혀 있습니다. 자, 지금 주봉상 생명선 40 라인을 돌파하면서 크로스 내면서 40 라인 돌파하면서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월봉상으로는 아직 안 나오는데요. 자, 주봉상으로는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삼양식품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봉상 마지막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것은 18만원, 19만원, 20만원. 자, 생명선 반등이죠. 반등으로 봐야 됩니다. 반등으로. 자, 그때 이후로 이렇게 139만 9천원. 자, 월봉으로 보면은요, 마지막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것은 여기네요. 네, 10만원 언저리가 되겠습니다. 10만원. 자, 그때 이후로 이런 모습입니다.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오곤이었습니다.